가슴이 쿵쿵, 덜컹. 예전에는 못 느끼던 심장 두근거림이 자꾸 느껴진다면 그냥 나이 탓으로만 넘기면 안 됩니다. 부정맥은 심장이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게 혹은 불규칙하게 뛰는 상태를 말합니다. 이 중 일부는 단순 두근거림으로 끝나지 않고 뇌졸중이나 돌연사와 직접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. 갑자기 심장이 미친 듯이 빨리 뛰면서 숨이 차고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거나 가슴이 꽉 조이는 느낌이 든다면 반드시 심장내과에서 심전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요즘은 병원 심전도뿐 아니라 하루짜리, 며칠짜리 휴대용 심전도, 스마트워치 기록까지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부정맥은 약으로만 보는 시대가 아닙니다. 약물 치료, 고주파 절제술, 심장 박동기 등으로 발작을 줄이고 뇌졸중 위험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. 잠깐이니까 괜찮겠지. 이 생각이 평생을 바꾸는 한 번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느낀 이상한 두근거림. 지금이 심장을 점검할 골든타임입니다.